자, coupled oscillator의 또 다른 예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두 개의 물체가 coupled pendulum이죠. Coupled pendulum 이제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L이고 질량은 똑같고 스프링 상수는 K고. 그래서 여기 세타 X, 세타 Y, 이쪽 방향 X, Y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이 물체의 속도는 L 세타 X dot죠. 그리고 이 물체의 속도는 L 세타 Y dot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이 kinetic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M에다가 요것의 운동 에너지가 BX 제곱이니까요. 이거는 BY 제곱이고요. 자, 저런 식으로 구해주고, 그리고 이 각도가 적을 때, 세타 X, 세타 Y 적을 때, sin x는 세타 x하고 비슷하고, sin은 L분의 x잖아요. 여기 x니까 L분의 x니까. 자, 그래서 이 세타 dot는 미분하면 세타 dot는 L분의 x dot니까, 그래서 x dot는 L 세타 x dot죠. Y dot도 마찬가지로 L 세타 Y dot죠. 자, 그래서 요 L 세타 x dot하고 L 세타 y dot로 각각 x dot y dot로 바꿔주면 되니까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에다가 m에다가 x dot 제곱 더하기 y dot 제곱으로 표현됩니다. 자, 그 다음에 potential 에너지는 이 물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진동하는데 올라가는데 이 높이 차이만큼 potential이 증가하죠. 그래서 요 사이에 길이가 L 빼기 L 코사인 세타 X니까 이것이 M, 그래서 mg에다가 L 마이너스 L 코사인 세타 X가 되는데, 세타가 적을 때는 이 코사인 세타 X는 이런 식으로 전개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대신에 1 빼기 2분의 세타 X 제곱을 대입시켜주면은 결과적으로 potential은 2분의 1 mgl 세타 X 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X dot는 X dot 아니고 X는 L 세타 X니까요. X는 L 세타 X니까요. 자, 세타 X 대신에 L분의 X를 넣어주면은 potential 에너지는 E1 요거죠. 요것은 2L분의 mg X 제곱이 나오고요. 그다음 요거는 동일한 방식으로 2L분의 mg Y 제곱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 물체와 이 물체의 potential 에너지를 구했고요. 그래서 남아있는 potential이 뭡니까? 이 스프링의 potential 에너지죠. 스프링 potential 에너지는 potential은 2분의 1K 늘어난 길이 델타 L 할까? 델타 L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늘어난 길이가 X 빼기 Y니까요. 이것이 X 빼기 Y니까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 스프링이 가지는 potential 에너지는 2분의 1K X 마이너스 Y 제곱입니다. 자, 그래서 이 potential 에너지는 이 두 물체의 potential 에너지 더하기 스프링 potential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Lagrangian은 T 빼기 U니까 요거 있고 U니까 Lagrangian이 구할 수 있고, 라그란지안 운동 방정식이 이래 주어지니까 이걸 이용하면은 X의 경우에는 mx 2 dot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운동 방정식 얻을 수 있고요. Y의 경우에 y dot고 y죠. 하면은 이런 운동 방정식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X와 Y에 대한 운동 방정식이 얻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갖다가 매트릭스로 바꿔주면 되죠. 매트릭스 바꿔줘가지고 앞서 했는 내용들과 똑같죠. 매트릭스 바꿔줘가지고 eigenvalue problem이니까 매트릭스를 diagonalize 시키고 그래서 eigenvalue 구하고 eigenfunction 구하면은 해가 구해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트릭스 형태로 이 변환시키죠. X 매트릭스, X 벡터, X, Y 놔두고, 그다음에 M 매트릭스를 M0, 0, M 이렇게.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앞에 식이 두 식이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로 합쳐지잖아요. 그래서 K 가는 것은 앞에서 봤다시피 이거하고 E하고 Y 있으니까 앞에 식에서 봤다시피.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사인 코사인 운동 자체가 진동이기 때문에 사인 코사인인데 사인 코사인 하면 복잡하니까 결과적으로 exponential로 계산하면 쉬우니까 exponential 계산해가지고 나중에 real part를 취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G라는 벡터를 갖다가 생각해가지고 A 벡터는 두 개가 동일하게 진동하잖아요. 붙어있으니까 동일하게 진동하니까 오메가는 똑같고, 자, 그리고 각각 이건 X에 관계되고 이건 Y에 관계되고. 자, 그래서 나중에 XT는 real part를 취해주면 된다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이걸 갖다가 <clears throat> 여기다가 요 식에 대입시키면 되죠. 대입시켜주면은 요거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IOT는 뭐 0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cancel 시킬 수 있습니다. 시키고, 자, 그러면은 이러한 매트릭스 식이 나오고요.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A가 non-zero가 되려 하면은 결과적으로 이 determinant가 0이 돼야 되죠. 자, 그래서 determinant를 구하면 되겠죠. K는 있으니까요. K에다가 M 오메가 제곱이 M 제곱 더해주고. 자, 그래서 저걸로 풀면 되니까요. 저건 이제 쉽게 풀리니까요. 풀면은 해가 오메가에 대한 해가 두 개 나오죠. 오메가 제곱, 오메가 2 제곱. 그래서 오메가 제곱은 L분의 G이고 오메가 2 제곱은 L분의 G에다가 플러스 M분의 2K가 나옵니다. 이걸 우리 모드라고 하죠. 그래서 두 개의 모드가 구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eigenvalue잖아요. 이게 eigenvalue니까. 각각의 eigenvalue에 대응되는 eigenfunction을 구하면 되겠죠. Eigenfunction은 이 식에서 구하면 되니까. 이 식에서 이제 A를 구하는 거니까요. 우리 오메가 구해놨으니까 오메가를 갖다 잡아가지고 여기에 첫 번째 오메가 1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래서 eigenfunction A를 구하면 되겠죠. 잡아보면 이리 나와요. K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A1, A2니까 결국 A1이 A2 같아지는 그런 경우가 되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eigenfunction은 1, 1이 돼요. 여기서 우리가 normalize 시킬 필요 없는데, normalize 시키려고 하면은 A가 루트 2분의 1, 뭐 1, 1, 1 하면 되는데, 왜냐면 A하고 A하고 해가 1이 되도록 만드는 것인데, 뭐 이 경우에는 normal 시킬 필요는 없고, 왜냐하면 나중에 상수가 또 붙었기 때문에 꼭 뭐 normal 시킬 필요는 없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coupled pendulum의 이 XY 운동은 real part를 G의 real part를 취해주면은 요 A는 1, 1이고요. Real part, 요걸 real part는 코사인이죠. 그래서 코사인 오메가 1 t 마이너스 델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식이 이제 표시되었으니까, 그래서 무슨 말인가 하면은 X와 X는 A1 코사인 오메가 1 t 마이너스 델타 1이고 Y도 마찬가지로 똑같다 이거죠. A1 코사인 오메가 1 t 마이너스 델타 1 똑같죠. 요 식이니까, 요 식이 여기 X고 여기 Y니까요. 자, 똑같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같이 움직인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이고 이쪽으로 움직이든지 또는 이쪽으로 움직이든지 같이 움직이고 그 symmetric mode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이러한 eigenvalue 오메가 제곱이 L분의 G 그러한 경우에는 두 개의 pendulum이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드 경우에, 자, 두 번째 모드는 오메가 2의 제곱이 L분의 G에다가 플러스 L분의 2K 되잖아요. 자, 이걸 갖다 동일하게 여기서 여기 이어주면 되죠. 이어주면 되니까. 자, 이어주면은 어떻게 구해지냐면은 마이너스 K고 1, 1, 1, 1이고 A1, A2가 0 이렇게. 자, 그럼 결과적으로 A1이 마이너스 A2가 되죠. 그래서 A1과 A2가 마이너스로 같죠. 크기는 같은데 마이너스 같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XT 가는 것이 T 가는 것이 마찬가지로 real part 취하면 되겠죠. 똑같은 거니까 real part 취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는 A2에다가 하나가 1이고 밑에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코사인 오메가 2t 마이너스 델타 2 이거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진동 방향이 반대잖아요. 그래서 여기 x고 여기 y인데, 왜냐하면 이것이 매트릭스로 계산 xy 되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것은 이 두 개의 pendulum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pendulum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반대 방향, 또 이런 식으로 멀어질 수도 있겠죠. 반대 방향. 자, 그래서 이 anti-symmetric이에요. Anti-symmetric. 자, 그래서 저 eigenvalue 경우에는 오메가 2의 eigenvalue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두 pendulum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eigenvalue의 eigenfunction은 그래서 두 번째. 그래서 요것이 이제 eigenvalue고요. Eigenvalue랑 value. 여기 A2인데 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여기 eigenfunction이죠. 마찬가지로 이게 eigenvalue고 이게 요것이 eigenfunction이죠. Eigenfunction인데. 그래서 오메가 1에 대한 eigenfunction을 구해보면은 결국에 이제 두 pendulum이 symmetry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고, 그리고 오메가 2 eigenvalue에 대한 eigenfunction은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 pendulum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double pendulum의 일반적인 해가 두 해를 합한 것이잖아요. 합한 것이니까 linear combination이기 때문에 XT 하는 것은 두 개의 eigenfunction의 두 eigenfunction eigenvalue의 linear combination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XY인데 XT, YT인데 C1 amplitude가 있고요. 그리고 이 1, 1 symmetric한 거 코사인 오메가 1t 마이너스 델타 1이고 플러스 C2 1 마이너스 1 코사인 오메가 2t 마이너스 델타 2 이거죠. 자, 그래서 이 double pendulum의 경우에도 운동이 상당히 복잡하죠. 왜냐하면은 C1, C2, 오메가 1, 오메가 1, 옴2는 우리 정해져 있는 것이고 델타 1, 델타 2 이것들이 이제 서로 뭐 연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C1, C2, 델타 1, 델타 2는 아무 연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arbitrary하다. 무작위 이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실제로 double pendulum의 운동은 굉장히 복잡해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게죠. 그렇죠. 두 개 모드로 되어 있지만 symmetric하고 antisymmetric mode의 합으로 되는데 그 합 자체가 아주 복잡한 형태로 이제 다 되어졌으니까 우리가 운동 자체는 예측하기 힘들지만은 그렇지만 어떤 모드로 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저런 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